자, 그 다음에 이제 22번 마지막 문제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는 이제 정수 A라는 게 힌트야. 여기도. 근데 A는 0이 아니래. 자, 그럴 때 fx가 얼마가 되냐? x세제곱 마이너스 2ax의 제곱이래. 그럼 뭐 요 정도는 x제곱에 x 마이너스 2a 요렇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 근데 대충 보니까 이거 미분도 해야 돼. 어차피 f'10을 구해야 되니까. 자, f'x는 3x제곱 마이너스 4ax 요렇게 미분도 하시면 돼. 자, 근데 문제는 이 조건을 만족시키는 모든 정수 k값의 곱이 마이너스 12가 되도록 하는 정수 a에 대해서 f'10의 값을 구하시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이게 이제 조건이 뭐였냐면 이런 조건도 상당히 좋았다. 뭐냐면 x2 마이너스 x1 마이너스 x2분의 fx1 마이너스 fx2 이 값 곱하기 x2 마이너스 x3분의 fx2 마이너스 fx3 그 값이 0보다 작은 서로 다른 세 실수 x1, x2, x3가 k부터 k 플러스 2분의 3 사이에 존재한대. 이거를 잘 알아야지. 이거 무슨 뜻이야? 하나는 플러스고 하나는 마이너스란 얘기네. 그럼 무슨 소리냐면, 자, 첫 번째, 자, 조건에 의해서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x1이고 예를 들어서 여기가 x2고 여기가 x3라면 어떻게 되냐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 돼. 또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돼야지만 뭐가 되는 거야? 이 조건을 만족하겠지. 그러니까 극대 아니면 극소값이 여기에 있어야 된다. 근데 그렇지 않아도 우리가 그래프를 그렸더니 깔끔하게 이렇게 그려졌단 말이야. 그래프가 자, A 값이 양수냐 음수냐에 따라서 좀 달라질 거야. 자, A 값이 양수일 경우에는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여기가 제로고 여기가 2a야. 그러니까 요 점의 좌표가 2대 1이잖아. 우리 배웠듯이 여기가 3분의 4a가 될 거야. 근데 a가 0보다 작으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런 식으로 왔다가 여기가 0이고 여기가 2a가 되니까 요 값이 3분의 4a야. 결국 여러분들은 이제 뭘 찾아야 되냐면 세 번째, 저기 0이 k하고 k 플러스 2분의 3 사이에 있어야 돼.
그래야지만 저 안에 x1, x2, x3가 다 들어갈 거 아니야. 그치? 근데 k가 누구야? 정수란 말이야. 얘가 1이면 안 되지? 0이어도 안 되지? 그럼 k 값이 얼마니? 마이너스 1. 가능하네? 왜? 마이너스 1부터 마이너스 1 더하기 2분의 3이니까 2분의 1이니까 정확하게 0이 들어가네. 아, 그래서 일단 k는 마이너스 1이 나왔어. 그럼 봐봐. 모든 k의 곱이니까. 그럼 니네가 생각하는 k의 곱은 또 뭐가 있겠어? 아, 얘를 딱 보자마자 선생님은 뭘 생각했냐면 나머지가 일단 12가 된다 생각을 했어. 아, 그럼 두 개 곱하면 마이너스 10이잖아. 물론 이제 3 곱하기 4도 있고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도 있겠지. 이제 나중에 가면. 근데 일단은 제일 먼저 얘부터 생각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 그래서 나는 제일 먼저 K 값이 12가 되도록 하는 거야. 그럼 봐봐. 어디에 있어야 돼? 우리 얘. 여기 있는 3분의 4a가 K랑 K 플러스 2분의 3이라고 해. 예를 들어서. 그럼 나는 예를 들어서 얘가 A가 정수잖아. 그치? 그러면 K가 12, 여기 12하고 어디 사이에 있는 A 값을 찾아보는 거야. A 대신에 대충 한번 9를 집어넣었더니 정수 맞으니까 양수 중에서 저 그래프. 그럼 A 대신에 9 집어넣으면 얼마야? 야, 이게 12가 된다. 그지? 그럼 안 들어가. 11부터 돼야 되니까 11이니까 안 되지. 어? 그러면 얘가 10이니까 얘보다 좀 더 큰 거 볼까? 그럼 A 대신에 10을 집어넣었어. 그러면 3분의 40이거든? 그럼 3분의 40이면 얼마가 되는 거야? 얘가 13점 머시기가 된단 말이야. 그치? 그러니까 K가 13이야. 자, 그럼 선생님, 얘가요, 만약에 12가 되면요. 얘는 12 더하기 2분의 3이잖아. 그러면 봐봐. 3분의 40하고 12 더하기 2분의 3하고 과연 누가 더 큰지를 확인하면 돼. 그럼 얘는 13 더하기 3분의 1이잖아. 그럼 얘 넘어가니까 얘는 1이 되고 얘는 넘어오니까 6분의 얘는 얼마야? 9에서 3을 빼니까 5잖아. 거봐, 얘가 더 크거든. 안 돼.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아, k가 마이너스 1일 때 나머지 k가 12가 되는 경우는 안 되겠구나. 그럼 봐봐. 만약에 그러면 3하고 4가 들어오는 경우도 있을까요? 그러니까 다 들어가야 되지. k가 3일 때도 가능하고 4일 때도 가능하고. 그럼 내가 얘를 a 대신에 일단 3을 집어넣으면 안 돼. 그지? 왜냐면 4니까. K가 4가 되면 안 되잖아. 3하고 4가 둘 다 돼야 된다니까? 그럼 a 대신에 2를 한번 집어넣었어. 정수니까. 2 집어넣으면 3분의 8이야. 3분의 8이면 2점 머식이잖아. 그러면 3부터도 안 돼. 그지? 그러니까 3 곱하기 4도 안 되는 거야. 그럼 나머지는 어디가 되겠냐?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4밖에 안 되는 거야.
이게 핵심이었어. 그럼 마이너스 3하고 마이너스 4가 되는 a 값을 찾아야 될 거 아니야? 그 음수가 될 거 아니야? 마이너스 1은 안 되고 마이너스 3분의 4니까 마이너스 2를 한번 집어넣을게. 자, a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었어. 그럼 마이너스 3분의 8이야. 걔는 마이너스 2점 머식이지. 그럼 마이너스 2점 머식이니까 일단 마이너스 3부터 마이너스 1.5까지 딱 들어가, 그지? 근데 K가 마이너스 3 가능해. 그 마이너스 4를 집어넣으면 좀 많이 왼쪽으로 왔지만 얘는 마이너스 4 더하기 얼마가 돼? 2분의 5잖아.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는 거지. 그럼 마이너스 2분의 5가 얘 중에 누가 더 큰지 확인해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럼 봐봐. 마이너스 3분의 8하고 마이너스 2분의 5야. 이거 통분하시면 6분의 마이너스 16이고 얘는 6분의 마이너스 15. 야, 더 크다, 그지? 그 범위 안에 정확하게 들어. 그래서 a가 마이너스 2일 때 k가 마이너스 3이랑 마이너스 4 둘 다 되는 거야. 그래서 이 문제가 사실은 별로 어렵지는 않았다는 거야. 일단 첫 번째 이거를 찾는 게 가장 중요했고, 그러면 극대극소 라인으로 가서 그 극대극소가 되는 x값을 무조건 이 안에 포함을 시켜야겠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였지. 그래서 a값이 마이너스 2야. a값이 마이너스 2 집어넣어. 그럼 얼마가 되는 거냐면 3x제곱 플러스 8x가 된다. 그때 f'10을 구하는 거지. 그래서 380이 답이 되는 거야. 이게 가장 중요한 핵심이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렵지는 않았는데 요 문제는 결국 요렇게 여러분들이 정리가 가능했다라는 거. 요거까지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 오케이? 자, 그래서 이제 22번도 아까 전에 선생님이 K는 12가 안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걸 왜 안 되는지 또 이제 물어보는 학생들이 또 있었어. 봐봐. 우리가 K보다 크고 3분의 4A 그 다음에 K 플러스 2분의 3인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A가 10이면 3분의 40이니까 13점 머시기가 된다. 그러면 K는 12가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봐봐. F'x를 구했을 때 걔가 3x제곱 마이너스 a가 10이니까 여기가 20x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치? 맞나? 20x? 2, 4. 얘가 3분의 4니까 40x란 말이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구하는 게 f'의 10을 구하는 건데 f'10이 마이너스 100이란 말이지. 그치? 그러니까 안 되지. 마이너스 100이 아니잖아. 주관식이니까. 물론 객관식이었으면 뭐 될 수도 있었을 텐데 뭐 제곱을 하든 뭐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 안 되는 거였던 거야. 이것도 그리고 이제 사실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3분의 40하고 여기 12 있잖아. 12 더하기 2분의 3 이거를 봐도 이제 안 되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봐봐. 얘는 13 더하기 3분의 1이고 얘는 13 더하기 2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러면 이제 요렇게 더 크게 되는 거잖아. 그치? 범위 안에는 들어가지만 안 된다. 그거 부연 설명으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 마무리를 좀 한번 해봅시다. 한 1시간 한 40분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공통과목 1번부터 당연히 이제 22번까지 다 푸느라 우리가 좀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역시 그 최근에 나왔던 경향은 아니지만 문제 속에서 어떠한 힌트들을 니네들이 얼마나 잘 파악하느냐, 이게 되게 중요한 내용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아무리 막 유형이 바뀌고 배치가 바뀌어도 문제 스타일이나 문제가 그 원하는 답은 있단 말이야. 항상 수학이기 때문에. 그럼 그 문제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는 정확하게 딱 그 포인트들을 잘 읽어주셔야 돼요. 알겠습니까? 아무튼 시험 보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제가 총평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평가원의 방향이 조금 달라졌다 해서 내가 막 확 바꿔서 어떻게 공부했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거를 어떻게 잘 됐고 잘못됐다라는 거를 정확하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셔서 향후에 공부하는데 조금 변화를 크게 주지 말고 부족했던 부분을 좀 잘 메꾸고 가고 잘 되는 부분을 좀 더 더 잘 하면서 계산 실수 같은 거 안 할 수 있도록 조금 시간을 많이 투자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공통과목 해설 강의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이제 지금 2교시, 3교시, 4교시죠. 미적분 해설 강의를 좀 이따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만 쉬도록 할게요.